이데일리 윤정훈 기자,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이하우영우 인기 고공행진으로 광고 시장에서 주연 배우 박은빈의 주가가 치솟고 있다. 현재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인 브랜드의 홍보 효과가 커졌을 뿐만 아니라 F&B 패션업계의 러브콜도 쇄도하고 있다. 14일 광고업계에 따르면 드라마 인기와 함께 박은빈의 주가도 치솟고 있다. 과거 연간 모델료 2억 원대의 모델료를 받은 박은빈은 이번 드라마 인기로 2배 이상 모델료가 상승했다. 기존의 박은빈을 모델로 썼던 브랜드들도 커진 홍보 효과에 웃음을 짓고 있다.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앓고 있는 변호사 우영우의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는 수도권 시청률 10.3%, 전국 시청률 9.1%를 기록하며 수목 드라마 1위를 기록했다. 신규 채널 ENA에서 방영한 것을 감안하면 초대박이라는 평가다. ENA는 KT그룹이 올 4월 기존 스카이TV와 미디어지니를 통합해 만든 채널이다. 클린뷰티 브랜드 라타플랑은 박은빈 덕분에 판매는 물론 브랜드 인지도 제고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다. 화장품을 구매한 고객들은 박은빈 배우 광고 보고 구입하게 됐다. 박은빈 배우님이 모델이셔서 처음으로 구매해봤는데 너무 좋다 등 평을 보내고 있다.